자식들한테 미안한 건 조금도 없대요. 네. 자식들한테 미안한 거 조금도 없고, 여자로서의 내 삶은 거친 파도 위에서 막 보드 타듯이 막 그렇게 살았는데,
엄마 일만 하다가 했어.
그러니까 거친 파도 위에 보드 타듯이 배 타듯이 막 출렁출렁 그랬던 얘기예요. 근데 어 어쨌든 내 할 일은 다 하고 왔으니까 어 미련도 후회도 없다 그런다. 미련도 후회도 없고 그냥 잘 돌아가신 거예요. 그 딸들이 울, 울어, 울면 오히려 더 나쁘니까 울지 않아도 되고 잘 맑게 잘 계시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전합니다.
음,
네. 맑고 잘 계세요. 그리고 엄마 돌아가시고 나서 돈 찾아낸 게 있어요.
돈이 아니고 <clears throat> 엄마가 평상시에도 이제 금,
음.
엄마가 <clears throat> 금을 뭐 이렇게 뭐.